그리고 국민의당 김경진 의원이 함께 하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청문회 끝나고 오늘 못 나오실 줄 알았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제 보니까 화병 나서 들어 누울 줄 알았어요.
예. 네.
괜찮으세요?
그래도 마음을 추스리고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해.
<laughs> 네.
마음을 추스려야 될 것 같았어요, 보기에.
국민만 화병이 나지 국회의원들은 화병이 안 나나 봐요.
아이고, 저희도 혈압.
왜?
국민들 정말 화병 나겠어요, 진짜.
그러니까요.
예.
보는 저희도 그런데.
아, 뉴스와이드가 친정이니까 왔지.
네. 어려운 힘든 몸을 이끌고 와주셔서 감사하고 청문회 결산도 하면서 패널들께서도 궁금하신 거는 또 우리 김 의원님께 물어보고 진행을 하도록 하죠. 이번 청문회를 통해 본 박근혜 정부 실체, 그리고 이번 청문회 기간 동안에 정말 해도 해도 봐도 봐도 좀 너무하더라 하는 증인 누구에 있었는지 좀 말씀을 여쭤보면서 준비된 내용부터 보고 가겠습니다.
시신 인양 안 된다. 시신 인양을 했을 경우에는 정부 책임과 부담으로 돌아온다.
저는 그렇게 얘기한 일이 없습니다.
제가 웬만해서는 거친 얘기는 안 하는 사람입니다마는 김기춘 증인 당신께서는 죽어서 천당 가기 쉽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우병우 증인 식사하셨습니까?
예.
예. 차분히 하나씩 물어보십시다.
한쪽은 수사상 필요하니까 가져가야겠다. 임의 제출해서 받아야겠다. 뭐 이렇게 돼서.
최순실은 도대체 검찰에서 압수수색 나온다는 걸 어떻게 알았을까? 궁금해서 여쭤보는 거예요. 대통령이 알려줬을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말씀해 보세요.
의원님, 제가
아니, 알았어요? 몰랐어요? 언제 알았어요?
청와대에서 처음이요.
정부 수석 때는 몰랐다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최순실 씨와 블랙리스트가 관련이 있다는 것은 그 어떤 의혹이나 그 어떤 문제 제기도 받은 적이 없고
블랙리스트 자체가 최순실 사태에서 문체부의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이잖아요.
지금
그러면 장관이 아주 발빠르게 이거 조사했어야 맞잖아요. 장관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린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돌아가서 확인을 했을 거 아니야. 그럼 언제 어떻게 확인했냐고.
왜 그렇게 화가 나셨을까?
아이고,
<laughs> 왜 있을까요, 저께서?
부끄럽네요. <laughs> 저걸 화면을 보고 있으니까 정말 부끄럽네요.
어떻게 할래? 좀 쉬었다 하실래요?
아니요.
먼저?
<laughs> 아니, 저게 어제 조윤선 장관 질문할 때 화를 낸 건 보니까 제가 잘못 많이 했네요, 보니까.
아, 참. 네. 네,
예, 저게 그러니까 이제 상식적으로 추론을 해보면 조윤선 장관 밑에 있던 지금 비서관 2명이 어제 영장 청구가 됐지 않습니까?
예. 네.
청와대 수석실에 해봐야 한 방에 기껏 해봐야 비서관 뭐 행정관에서 한 10명 안짝이거든요, 보면.
그럼요. 네.
그 안에서 밑에 바로 직하급자인 비서관들이 하는 일을 본인이 바빠서 몰랐다?
네.
말도 안 되는 얘기거든요.
처음부터 끝까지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니까 저거,
예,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뻔뻔스럽게 하는데 본인 얘기가 맞다고라 치고 그럼 문체부 장관이 된 시점에 언제부터 알았냐.
예, 예.
그래서 그걸 알고 이 조치를 제대로 안 했으면 직무유기라도 해당되는 것이 아니냐.
예, 예.
특검 수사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 부분을 좀 물어보려고 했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랬더니 조윤선 장관이 잽싸게 눈치를 채고 말을 돌려 이렇게 돌리고 저렇게 돌리고 안 시점에 대해서 절대 얘기를 안 하려고 하잖아요.
예. 아, 눈치는 뭐. 예. 예.
그래서 좀 화가 났었죠, 어제.
예. 예.
<laughs> 근데 제가 화면 보니까 제가 정말 잘못했네요.
뭐 잘못한 거 없습니다. 그 정도는 하셔야죠.
네.
초선 의원이 그런 정도 패기도 없어갖고 되겠어요?
네.
그거라면 욕먹었습니다. <laughs>
이어가시죠, 뭐.
그래요?
<laughs> 이번 청문회를 쭉 보시면서, 네, 네,
<laughs> 저는 뭐 이번 청문회를 보면서 이 정부, 박근혜 정부의 그 뻔뻔함과 무능함, 이것에 대해서 정말 모든 국민들이 공감하지 않겠느냐.
예, 예,
예를 들면 뭐 지금 조윤선 장관도 나왔습니다마는 김기춘, 우병우 이 사람들 몰라요.
네,
아주 그 완전 모르쇠로 이렇게 철판을 깐 거 아닙니까?
예,
거기다가 뭐 안봉근, 이재만, 윤전추 뭐 이런 사람들, 최순실, 정호성 뭐 그 깜빵에서 좀 잠깐 보기는 했습니다마는 바로 나와서 정말 지근거리에서 모셨던 사람들이 나와서 증언을 해야 하는데 다 안 나온 거야.
예, 예, 예,
다 아프고 어디가 뭐 절리고 그 애들이 무슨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갖고 다 안 나오고 그러기 때문에 과연 적어도 이게 무슨 잡범들의 무슨 일도 아니고 대통령의 국사범이고 나라를 들었다 놨다 할 그러한 중요한 사건이면은 적어도 대통령으로서 대통령직에 걸맞는 그런 분을 모셨던 사람은 걸맞는 그런 품위와 품격과 그런 자세를 가져야 하는데 나와서 하시는 분들 보면 너무 뻔뻔한 데다가 다 무능을 자체예요.
예, 예. 그렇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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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김기춘 비서장, 우병우, 조윤선 장관 다 그 사법고시 합격하신 아주 수재들 아닙니까?
예.
근데 자기는 몰랐다는 다 밑에서 있고 그런 일을 언제 그런 일이 있었나요? 하고 무능을 스스로 자처하는데 정말 정말 무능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국민을 절망케 하는 거예요, 저게.
대통령이 무능했던가?
실제로 무능했다?
예, 대통령이 무능해갖고 이 보좌 참모들의 그 하는 짓을 전혀 눈치를 못 챘던가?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네. 네.
정말 무능한 정권이었다.
서로 비슷한 사람끼리 모였다?
예, 너무 화가 났었고요.
예, 예. 가장 해도 해도 너무하는 증인은?
또 하나는 조윤선 장관이죠.
아, 역시 조윤선이다.
적어도 현직 장관에 있는 분이시면은 그리고 대통령으로서 가장 총애를 받은 사람 아닙니까?
예. 예. 그렇죠.
장관을 두 번이라고 남 한 번 하는 것이 평생의 소원인 사람들이 공무원들은 다 똑같습니다. 근데 장관 두 번에 정무수석까지 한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별일 없었으면 뭘 또 할지 모르죠, 사실은. 그렇잖아요.
저분이야말로 지금 당장 그만둬야 할 뿐이죠.
예. 네, 알겠습니다.
적어도 조그만 손톱만큼의 양심이 있다 한다면 지금 장관을 그만둬야죠.
예.
특검 조사를 받는 데다가 위증죄에다가 뭐 국민들의 그런 비난이 화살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저 고영신 교수님, 저희가 중책을 맡고 있기 때문에 부처를 수습해야 돼서 지금 그만둘 수가 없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참 뻔뻔하십니다. 뻔뻔하셔.
<laughs> 저기 차명진 의원님, 언제 알았어요?
예.
그러면은 글쎄 어디서 알았는지 답을 완전히 기가 막히게 피해가 돼요. 그러니까 우리 <laughs> 김경진 의원이 폭발을 안 하면 이상하죠, 뭐.
그렇죠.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이제 이번에 이런 것 같아요.
예. 야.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은 사실 제가 보니까 모두 다 아시겠지만 무능한 전제군주였습니다.
네. 예, 예.
전제군주는 맞는데 상실 40년 전에 절대 권력을 행사하는 대통령을 현재도 똑같이 생각한 그런 전제군주로 생각한 건 맞는데 문제는 또 뭐냐?
예. 아,
그 40년 전에 전제군주는 상당히 또 유능했어요.
예.
솔직히 우리가 인정하는데 박정희 대통령. 근데 그 딸은 유능하지가 않아. 무능해.
네.
올림머리 하는 데만 신경 쓰고, 그죠?
네.
얼굴에 주름살 하는 데만 없는 쓰는 데만 신경 쓰고.
네, 예. 그 뒤에서 이제 일이.
실제 세월호 관련해서도 그 당일날 이따 얘기 나오겠지만 본인은 당일날 평상시 휴일 근무 개념으로 한 거예요.
예. 네. 아니, 정상근무 했다고 답변서 냈는데 헌재가 다시 내라고 그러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개념에서는 정상이죠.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에 대해서 문제 생각을 안 하는 건데 그것을 감싸고 그것을 정당화하고 그것을 편하게 했던 총책임자 김기춘 씨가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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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청문회에 나와서도 거기에 대한 문제인식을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고 그렇죠?
그게 참 좀, 예.
예, 그랬던 것이 저는 상당히 증인으로서 저 떳떳하지 못하다. 우리 고영신 선배가 얘기했듯이 대한민국의 국사를 논한, 국사를 망친 그런 당사자로서는 너무 졸렬하다.
역시 김기춘. 예. 예. 예.
한마디로.
네.
제가 그렇게 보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 양문석 의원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저는 뭐 증인 문제가 아니라 이번 청문회 전체에서 가장 해도 해도 너무한 사람은 이완영 그 새누리당 간사였습니다.
간사 맡았던. 예.
이경재 최순실 변호사하고 같은 고향이고 같이 그 고향과 관련한 활동을 했고 그리고 작전 짜고 그다음에 오다 내리고 하는 모습들은 정말 국회의원으로서 뻔뻔하기 짝이 없는 그리고 정말 자신을 뽑아준 선거 국민들을 배신하는 행위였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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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부분을 명확하게 하고요. 그다음에 조윤선 장관인데요. 16분 만에 대답을 합니다. 블랙리스트가 있어요, 없어요? yes냐 no냐.
네.
이용주 위원의 집요한 딱 한 가지만 묻겠다고 이야기하고 16번을 있었냐 없었냐 있었냐 없었냐 있었으면 yes, 없었으면 no, 있었냐 없었냐 있었냐 없었냐 하면서 마지막에 이제 대답을 하잖아요. 블랙리스트 그런 명단이 있었던 것 같다. 이 문제는요. 어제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
네.
헌재에서 블랙리스트 자체를 저들은 다 근본적으로 부인을 해왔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처음으로 어제 블랙리스트 존재를 확인했기 때문에 블랙리스트 이제 존재가 확인됐고 이거는 이후에 빠른 속도로 수사가 진행되면서 구체적으로 드러나는데 구체적인 증언이 나왔기 때문인데 16번이나 똑같은 질문에 버텨내는 저 행태를 보면 과연 일국의 장관이 정상적인 사고를 가지고 저렇게 버틸 수 있을까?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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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이러려고 저 양반은 장관했나 그런 생각하지 않을까요?
네. 네. 차재원 교수님.
예, 저는 뭐 이번 청문회 보면서 박근혜 정부의 실체를 정확하게 알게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 아마 국민들은 저하고 비슷한 생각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데 첫 번째 박근혜 정부가 지금 속성 중에 하나는 무시하는 거죠.
네. 네. 예.
이 지금 안하무인이라는 거죠. 이번에 뭐 청문회를 통해서 핵심 증인이라고 할 수 있는 최순실 씨를 비롯해서 문고리 3인방들 전혀 출두하지 않았지 않았습니까?
네.
이걸 지금 엄청난 잘못을 저질러 놓고 전혀 반성하지 않고 여전히 안하무인격으로 나오고 있는 그러한 하나의 모습을 그냥 반증해 보이는 거고요. 또 하나는 무지죠. 이 지금 이 핵심 증인 중에 한 명이었던 김기춘, 우병우 이 두 사람들 뭐 지금 나아가서도 조윤선까지 다 지금 모른다는 거 아닙니까?
예.
몰랐다는 거 아닙니까?
예.
이 소위 말해서 그래서 지금 나오는 이야기가 무능한 바보 시리즈라는 거 아닙니까?
네.
스스로 몰랐다고 해서 자기 이 면책을 그러니까 책임을 빠져나가려는 이 무책임의 극치 이것이 저는 뭐 박근혜 정부의 실체라고 하는데 이 세 가지 종합 세트를 만약에 한다고 한다면 뭐 여러 사람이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뭐 아주 가장 가까이 기억되는 사람이 어제 청문회에 나왔던 조윤선 장관이기 때문에 저는 조윤선 장관이 어저께 하는 태도를 보십시오.
예. 예. 예.
이 그 블랙리스트의 존재는 인정을 하면서도 본인의 책임에서는 전혀 그게 완전히 발뺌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영어로 이야기하면 It's not my fault거든요.
예. 예.
그런 일은 있지만 나는 책임질 수 없다. 내 잘못이 아니다.
예. 예.
이러한 부분들에서 국민들이 기가 막히고 진짜 이 상당히 좀 분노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민원정님.
박근혜 정부의 실체는요, 제가 보기에는 선거를 통하지 않은 비공식, 비공인의 사설 대통령, 최순실 사설 대통령이 판친 비정상 체제라고 봅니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증인으로는 저는 우병우 증인을 꼽았는데요.
예.
되게 우리가 연말에 시상식 할 적에 연초에 일찍 끝난 드라마를 잊어버리잖아요.
예, 예.
우병우 수석 증인이 일찍 지금 청문회가 끝나서 그렇지 훨씬 더 요리조리 빠져나간 너무한 증인이다.
예. 그렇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아니, 그리고 저기 정송주 정매주인가요? 그 자매도 안 나왔고.
예, 새벽 5시 47분에 팩스가 보내왔어요. 저희는 그 전날 저녁 12시 한 1시까지 이제 청문회 준비를 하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분들 나오겠다.
예.
근데 사실은 대통령 몸을 만졌던 이영선, 윤전추 안 나오겠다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근데 이분들은 나오네.
예, 예, 예.
그럼 이분들한테 상당히 얻을 게 있겠네. 미용사니까 얼굴도 만지고 머리도 만지니까 이게 성형한 거라든지 물어볼 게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내일 대박이다 이랬는데 웬걸 아침에 출근해서 6시에 출근해서 보니까 다시 47분에 딱 들어와 있더라고요.
예.
보니까. 아, 참.
그러니까 이게 정확히 청와대에서 여전히 배후에서 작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대통령의 구체적인 신체의 일거수일투족 이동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완벽하게 도피시키고 얘기 못하게 하고 그런 겁니다, 지금.
그거 저 비밀이라면서요, 동선은. 그런 거 알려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래도 이게 지금 4월 16일 날 세월호 당일날 행적하고 관련이 있으니까 그런 거죠.
그거 왜 자꾸 알려고 그래요? 그거 밝히면 안 된다잖아요, 지금. 저 답변서에도 그렇게 나와 있잖아요.
네.
아무리 국회의원이라도 그렇지. 그런 거 알려고 그러면은 우리가 선진국인데 그래도 우리가.
네. 아니 그래도 헌재에 성실하게 헌재의 답변, 헌재의 예.
예. 아니 그리고 정말 웃기는 게 왜 이 갑자기 불면증 우울증 걸린 사람들이 그럼 그동안에 대통령을 머리도 해드리고 미용도 해드렸나요? 왜 갑자기 또 이유가 불면증 우울증 때문에 이 자매가 같이 또 이렇게 쌍으로 이거?
그러니까요. 거기다가 이 정송주, 정매주 자매는 제일 주시해서 봐야 될 게 한 3달 전에 SBS하고 인터뷰한 게 있는데요.
예. 예.
예, 정송주 씨 육성이 그대로 나오는 거거든요.
저도 몇 번 지적했어요.
예, 그게 뭐냐면 아침에 들어가서 한 번 머리를 만지고 나왔다.
예, 예.
근데 청와대는 기록이 없어요. 오후 3시 27분에 들어간 기록만 있는 거예요.
아, 윤전추도 그랬잖아요.
예, 그리고 윤전추 씨 오전에 안 왔다.
안 왔다고. 오전에 안 왔다고.
예, 그리고 오후에 들어갔고 오후에 들어간 시간은 비밀이라고 말할 수 없다고 SBS 인터뷰 때 얘기를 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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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정확히 본인이 초기에 인터뷰를 보면 하루에 2번 들어간 거예요.
네, 네, 네.
2번 들어간 게 분명한데 청와대에서 뭔가 속이고 싶은 게 있으니까 이걸 조작해낸 거예요, 지금.
아니, 그러니까 뭘 조작을 안 했다 그러면은 나오라 그래가지고 저 가서 증언을 하라 그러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오히려.
그렇죠.
저는 근데 이게 자꾸 피하는 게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예. 거기다가 이영선 행정관 같은 경우는 원래 행정관으로 채용된 사람인데 지금 경호관으로 바뀌었어요.
예? 왜 피해요? 예.
정식 경호실 직원으로 바뀌어 있잖아요, 보면. 그러니까 대통령의 일거수일투족을 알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어떻게든지 껴안고 특혜 주고 못 나가게 하고 지금 이런 상황이거든요.
네. 자꾸 피하죠. 껴안고 못 나가게 하죠. 예, 예, 예.